용감한 시민상 받은 사람이야. 한국 최고의 탐정이죠. 탐정 자존심이 있지. 우리가 무슨 흥신소예요? 이건 살인사건이야. 드디어 우리한테 걸맞는 사건을 맡았네요. 용감한 시민상 또 받겠네. 이 년 연속 받은 사람.
역시 전설의 식인상어십니다.
살인 사건에는 결이라는 게 있어. 내가 너 그렇게 가르쳤어? 죽을래?
네가 네가 운전해 이 새끼야! 그러면!
탐정?
아빠가요?
헐.
네, 전직 사이버 수사대 출신 사설탐정 여치영입니다. 어, 두 휴대폰을 동기화시켜서 원격 조종을 하려는 거예요. 원하게 지피에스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게요. 나 사이버라서 잠복 근무를 해본 적이 없네요, 이 양반아. 저는 오늘 진짜 유독 많이 피곤해요, 진짜로.
아 무서워, 아, 무서워. 저도 우리 내가.